그러니까 이게 이게 다시 말해 나머지 밑에 보고 있는 애들은 정답이 아니고 위로 위로 쳐다보고 있는 애들이 정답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머리 색깔만 다르고 다 똑같이 보고 있잖아. 뭐가 문제냐고. 아니야, 악보가 아닐 거야. 분명히 함정일 거야. 막 종이에 독이 묻어있다거나 막 그래야지 나 그걸 막 쓱 묻어가지고 이제 나도 모르게 독사하겠지? 아마 그런 식의 전개. 네, 생각을 해봐요. 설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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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이게 악보가 맞다 치더라도 이게 왜 떨어졌을까? 난 여전히 도저히 모르겠어. 이 그리고 이 호박의 위치. 호박이 나머지 두 개는 두드려도 소리가 이상하다 하는데 이건 소리가 좋대. 이게 뭔 소리지 도대체? 종이면 뭘까요? 악보겠지! 그래! 나도 악보일 거라고 생각을 해. 하지만 함정일 것 같아. 뭔가. 왜냐면 나 아직 내 머릿속에는 풀리지 않은 의문이 많아. 이 호박이랑 왜, 왜 이놈 새끼가 왜 떨어졌는지. 난 이 두 개를 도저히 모르겠어. 안 풀렸잖아. 이게, 이게 한꺼번에 풀려가지고 아하 그러면은 진작에 했겠지. 근데 이건 아무리 봐도 뭔가 이상해. 뭔가 잘못했어. 뭘까 도대체. 왜? 뽑아봐야 아는 건가? 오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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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까지 잠궈? <laughs> 도망도 못 가게? 아니 봐봐, 이상하잖아 아무리 봐도. 아니
와앙 샷건 샷건 물결표 이응 비읍 이응 피기.
거봐, 틀렸잖아. 틀렸단께. 악보는 파란 눈이 보고 있다고? 오선지. 아 근데 오선지 악보인데? 엄연히?
음, 의심은 좋았어. 하지만 아직 멀었네. 난 그저 웃는다. 카파카파.
마녀 개, 개떼끼 진짜 죽여버릴 거야. 아 진짜 놀랬네. 아 잠깐만, 한, 한 번만 더 해보자. 일단은 손 뻗어. 오선지를 얻어서 열리잖아! 좆됐다! 아니란 소리잖아. 뒤질래? 거봐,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그러니까 오선지라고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악보가 나와야 되는 것 같은데. 윗문 잠겼어요.
아, 진짜 나 진짜 더 이상 님들의 농간에 속아나지 않겠어. 이 진짜 농간에 속았어. 아, 개깜놀했네. 아, 근데 한, 한 번만 더 만나자. 그래야지 좀 겁을 떨쳐낼 수 있어. 내가 지금 너무 겁에 질렸어. 안돼. 겁을 떨쳐내기 위해서. 근데 딴 데도 종이가 있나? 다 있네. 치, 찌그란 소리야? 근데 왜 얘가 떨어진 거지? 아닌데? 아무리 생각해도. 악보는 파란 눈이 보고 있대잖아. 파란 눈. 근데 지금 떨어진 건 금발이 떨어졌단 말이야? 근데 아무리 봐도 이상하잖아? 이 책에 나온 정보에 의하면 금발은 갈색 눈동자래. 갈색 눈동자 연설을 금발이거나 적발 둘 중, 둘 중 하나? 이런 시댕. 둘 중 하나? 그럼 아니란 소리잖아. 아, 농간에 속았다. 시벌. 농간에 속았구나. 갈색은 금발이 아니었어. 둘 중 하나. 그러니까 둘 중 하나. 무조건 둘 다는 아니고 하나는 정답이고 하나는 틀렸단 소리잖아. 그럼 아니지 당연히. 금발이 떨어져서 그럼 금발이 정답이란 소린데? 그러면 궁금한 건데 이거 금발 다시 한번 이거 한번 또 뽑아보자. 그래, 오선지가 나와. 안녕? 안녕 안녕. 야 병신. 난 너를 계속 해야 될 거야. 멍청한 자식. 정말 못생겼구나 이 녀석. 소리는 무서워. 솔직히 말해. 와! 젠장 젠장 젠장. 이거 궁금한데 딴 것도 뽑아보자. 이것도 오선지니? 아! 뭐지? <laughs> 뭐지? 아, 나머지 나머지 둘은 나 나머지 둘은 틀렸다는 소리구나. 아, 그렇군. 아, 그런 의미였어. 나머지 둘은 틀렸다는 소리였구나. 나머지 둘은 틀리고 검은색은 그냥 농 함정이었구나. 아, 와, 오선지를 뽑았다. 와, 이게 역시 정답이었어 하고 하는 순간 저게 나와서 씨발. <laughs> 아, 맞구나. 오선지가 정답 맞다고요? 아니에요. 틀렸어요. 오선지는 함정이에요. 왜냐면은 오선지가 원래 오선지, 그러니까 악보 음악 같은 데 할 때 악보만 데 쓰는 종이가 맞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오선지지 악보라고 한 적은 없잖아. 금발이 정답이야. 그러니까 나머지, 그러니까 내가 추리 이거 통계를 하자면은 내가 맞춰보겠어요. 잘 봐요. 이거 백발이랑 적발은 하면은 둘 다 빨려들어서 내가 뒤질 거고, 흑발은 아까처럼 그게 튀어나오고 금발이 정답이에요. 내가 한번 보여줄게요. 잘 봐. 들어갈 거야. 그렇지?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금발은 어?
뭐지? 내가 생각한 게 아니었단 말이야? 내 생각한 게 아니었어? 지저스. 아니었어? 잠깐만. 뭐야, 그러면 백, 그, 그러면 흑발이 맞는 거야? 맞는 건데 그냥 내가, 아니, 잠겼었다니까? 잘 봐. 내가 보여줄게. 아니, 아니야, 잘 봐. 뻗었어? 자, 뻗었다? 티 나오지? 잠겼어요! 아! 아, 아, 잠깐, 손 뻗은 대로 다시 들어가 볼까? 처리를 해야 된다고? 처리를 어떻게 해? 잠깐만, 다시 한 번만. 집중하고. 어, 잠깐만, 뭐가 움직인다. 너니? 그림을 부숴라. 너구! 부숴! 됐어, 이 거지 같은 새끼. 뒤질라고. 벽에 균열이 있다고? 끝이야? 거지. 안 열리는데? 근데 이건 왜 있는 거야? 근데 호박을 왜 만들어 놓은 거지? 똑같이. 아! 개놈 새끼. Holy shit! Mother. 아니야, 아니야. 욕은 하지 말자. 호박은 왜 만들어 놓은 거지? 도, 도대체? 그냥 벽에 균열 있고 엔드네. 아, 뭐야 도대체. 이제 이거를 클리어해야 될 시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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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 no, hell no, hell no. 어, 녹색 눈동자의 소녀 비치고 있다? 난데? 피투성이 내가 비치고 있다. 녹색 눈동, 눈동자의 소녀 비치고 있다. 녹색 눈동자의 소녀 비치고 있다. 녹색 눈동자의 소녀 비치고 있다. 녹색 눈동자의 소녀 비치고 있다. 둘 다 나잖아. 뭐야 도대체. 하, 이제 여기를 해야 된다는 소린데 바뀌었나? 오르골을 십이로 올려라고? 아씨. 하, 무서워 죽겠네 진짜. 아! 아! 내 이럴 줄 알았다. 아, 내 이럴 줄 알았다. 내 이럴 줄 알았다. 아, 내 이럴 줄 알았다. 개놈의 새끼.
이거 씨. 아 진짜.
시청자들아 풍악을 올려라 사이다 뽕.
사이다 뻥? 시끄러 씨. 딴 게 뭐 있을 것 같은데. 아직도 잠. 네 개의 방에서 소리를 울려라고? 네가 연주할 필요는 없어. 뭔 소리지? 내가 연주는 하지 말고 네 개의 방에서 소리 울리라는데 피아노 한 방, 오르골 한 방, 그리고 저쪽 방. 아 무서워 죽겠네 진짜. 씨. 아 이제 이제 이 힌트인데 오르골을 십이로 올려라고? 무슨 소리지? 일단 울려볼까? 꺼. 무서워. <laughs> 진짜 무서워. 저쪽 방 가봐야겠다. 아니 여기 말고 재저장 한번 하고 아까 그 뿅망치 방, 뿅망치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방 여기요. 그대로인데. 아이 깜짝이야 씨. 여전히 얼굴이 붉게 물들어 있잖아. 하, 뭐가 정답이지 도대체. 아 맞다, 책 안 읽었나 나? 저 책 안 읽었나요? 아까 전에? 일단은 울리게 하고 이거 봐. 그 뒤로 이 집에 놀러오는 친구들 모두 색 아니 <clears throat> 뭐 했다. 모두 이 집에 뭐 뭐 뭐 어? 모두 이 집에 먹였다고? 그래도 아직 부족해. 뭐가 부족하다는 거야 도대체? 깜짝이야, 또 뭔 소리 나는 줄 알았어. 씨. 별 그건 없는데요. 오르골은 십이로 올려라. 십이? 십이가 도대체 뭐지? 십이. 아 뭐요? 저 뭐 그거 말한 거 없어요. 왜 그래요? 태엽이 빠져있어. 또 뭐 힌트인가? 태엽이 빠져있는 오르골을 십이로 올려라고? 무슨 뜻이지? 십이? 창문 닫혀있나? 뭔지 모르겠다. 음... 아 진짜 아까 전에 그 액자 개놈의 새끼 그거, 아 진짜 그 그것 때문에 지금 아 진짜 아, 아 무서워. 오르골 십이로 올리라고? 뭔 소리지 도대체? 십이? 열두 번 울려라? 아닌데? 뭔가 다른 뜻이 있을 것 같아. 이 장난감 병정도 뭔가 있는 것 같고 이, 이 호박도 뭔가 연관이 있어.
잠깐만. 뭔가 이상해. 설마 십, 오르골을 십이로 울려라는 거는 호박을 열두 번 때리라는 소린가? 그러니까 이게 열두 번 할지 몇 번 할지 모르잖아. 뚜뚜뚜뚜 네 번. 뚜뚜두두뚜뚜 열두 번. 아니, 열 번. 총 여섯 번에서 열 번. 뚜뚜뚜. 뭐야? 열세 번 두드렸는데? What the Holy shit. 괴종소리잖아. 나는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다. 나는 무엇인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임마. 어 뭐야? 불이 켜졌어. 한 개를 클리어했다는 소린가? 어? 네 개 방에서 소리를 울려라? 설마 이 촛불 네 개를 다 키란 소린가? 음... 시계인가? 있어봐. 시계냐 거울이냐 이건가? 식물인가? 거울인가? 치, 내 중에 또 찍어야 된다는 소리야? 빨강인가? 빨강? 이것도 뭐야? 남성인가? 이건 여성이야? 크, 그러겠구만. 음, 또 추리를 해야 될 것 같군. 아무래도 화장실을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추리를 시작합시다. 무려 손도 씻고 왔다고요. 뭐지? 나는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다. 태양? 모래? 새? 나는 무엇인가? 이 뭐 겁나 아리, 아리송한 답 문제네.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다. 음, 태양, 모래, 새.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태양, 모래, 새라는 것은 다시 말해 세 가지 다 연관성이 되는 거라는 소리겠죠? 태양과 모래 그리고 새랑 연관성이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빨강?
본인이 태양이자 모래이자 새다? 시계요? 왜 시계가 태양이자 모래이자 그거죠? 아, <laughs> 뭐 모래시계, 해시계, 뻐꾸기 시계라고? 아이, 그거는 말이 안 되지. 뻐꾸기 시계는 아닌 것 같고 식물인 것 같은데? 식물이 제일 유력하지 않아? 왜냐면은 태양이기도 하다. 태양이 있어야 식물이 자라고, 모래, 흙 같은 게 뭐 흙이 있어야 식물이 자라고, 새, 새가 이제 뭐지? 씨앗이나 그런 거 이제 전해주면서 그러면서 점점 성장하는, 셋 다 연관돼 있는데 따지고 보면은. 그러니까 식물이 모래에서 자냐고요? 엄연히 따지고 보면은 모래 아닐까요? <laughs> 그리 말하면 좀 글쎄, 그리 말하면 또 흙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거울? 거울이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다. 음, 뭔가 이상하네. 그리고 남자 여자도 아니야. 남자 여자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한 걸 남자 여자로 나눌 만한 답은 없는 것 같아. 어차피 남자랑 여자 해봤자 그냥 뭐는 가슴이 있고 누구는 누구는 고추가 달려있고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거랑 태양이자 모래이자 새라는 거는 관, 관련이 전혀 없어. 빨강? 근데 빨강이 왜 관련돼 있을까? 빨강은 왜지? 태양이 시뻘겋고, 잠깐, 태양, 모래, 모래는 시뻘겋지가 않잖아. 새도 시뻘겋, 시뻘건 건 아니지? 음, 거울이라? 거울? 태양, 태양 거울, 모래 거울, 새 거울? 아니지. <laughs> 거울은 거울은 태양이랑 모래 같은 거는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새는 아무리 생각해도 거울이랑은 좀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시계? 시간이야, 시계야? 시계네. 시계? 시계가 음... 한 번씩 다 확인해 보자고요. <laughs> 한 번씩 다 확인하면 나 또 데드씬 봐야 되잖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나 또 데드씬 봐야 돼? 거울이 새도 비칠 수 있다고요? 비추는 건 그렇다 치... 어?
잠깐만, 뭔가 이상해. 거울, 거울도 일관성이 있는데? 거울이 맞는 것 같은데? 왜냐면 잘 봐봐. 여러분 잘 봐봐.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다 하잖아. 본인이 그거다라고 하는 거는 비춰져서 그런 거 아니야? 식물? 아니, 식물은 아닌 것 같아. 이리 보니까 뭔가 신비성이 없어. 그러니까 이거 이게 바른, 바르게 그게 한 건 또 아닌 것 같은데. 아, 식물은 봐봐. 식물은 이기도 하다라고 말하기엔 좀 그렇잖아. 식물이 태양인 건 아니잖아. 관련이 없잖아. 근데 거울은 비치면은 본인이기도 하잖아. 따지고 보면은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도 새기도 하고. 내가 보기에는 저는 거울인 것 같습니다. 전 거울로 가겠습니다. 네, 거울입니다. 틀렸어. 씨발. 어, 다행이다. 끝나진 않는구나. 어, 뭐야. 손바닥이 나왔어. 끔찍해. 무서우니까 로드해야지. <laughs> 아, 그럼 대체 또 뭐 어떻게 연관을 시켜놓은 거야? 망할 놈들. 또 뭐래? 시계예요. 아니, 왜, 왜 시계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유를 제시해봐요, 저한테. 시계라고 하는 결정적인 이유를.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니, 남성은 아니야. 여성도 아니야. 그러니까 시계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설마 해시계, 모래시계, 뻐꾸기 시계 말하는 거예요? 에이, 설마. <laughs> 설마. 말이 안 되는데? 너무 말이 안 되잖아. 해볼까, 일단은? 그래, 시계. 미친. <laughs> 진짜야? 진짜 이게 정답이야? 진짜 맞췄네. 시계 얻었어. 끝인가? 어, 잠깐만. 나머지 다 없었어. 태양은 해시계. <laughs> 아, 미친. 아, 뭐냐 이거.